안녕하세요. 저는 패션과 뷰티 유튜브를 하고 있는 블럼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은 여름에 빠질 수 없는 여름 티셔츠 하울을 가져왔는데요. 제가 구매한 티셔츠도 보여드리면서 티셔츠 고르는 팁까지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볼게요. 우선 첫 번째로 프루타에서 구매한 티셔츠인데요. 이거는 색감이 일단 너무 시원한 하늘색이어서 구매를 해봤고요. 프루타만의 통통 튀는 원색 계열의 그래픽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해봤어요. 제가 작년까지는 뮤지, 무지, 제가 작년까지는 무지 티셔츠를 좋아했는데 또 올해는 이렇게 그래픽이 있는 티셔츠를 사고 싶어지더라고요. 이거는 남녀 공용 사이즈여서 박시하게 나온 제품이고 저는 그래서 스몰 사이즈를 구매를 했어요. 이게 사진상으로 봤을 때나 좀 인스타그램 사진으로 봤을 때 좀 진한 하늘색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좀 더 흰색이 많이 들어간 하늘색이어서 더 마음에 들었고요. 앞면에 빨간색이랑 노란색으로 이루어진 그래픽도 마음에 들고 뒤에 이렇게 프루타라고 적혀져 있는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또 여름엔 또 이런 원색 계열을 입어주면 여름 느낌도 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티셔츠를 구매할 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어깨 라인이 있는 제품을 선호하거든요. 어깨 라인을 잡아주지 않는 옷을 입었을 때 상대적으로 어깨가 좀 왜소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꼭 이렇게 어깨 라인을 잡아주는 제품을 구매하는데요. 그리고 이게 살짝 박시하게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어깨 라인을 잡아주면서 살짝 넓어 보이게 만들어줘서 입었을 때 핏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살짝 아쉬운 거는 보통 요즘에 나오는 티셔츠 보면은 살짝 크롭 기장으로 나와서 바지랑 입기 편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상대적으로 긴 편이어서 살짝 짧게 나왔으면 더 좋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색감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이 핏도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잘 산 것 같아요. 가격은 삼만 구천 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름에 빠질 수 없는 흰색 티셔츠를 구매해봤는데요. 저는 이거 어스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했고요. 어스는 스타일쉐어 자체 브랜드고요. 주로 베이직 아이템을 만드는 브랜드더라고요. 여름에는 이런 기본 흰색 티셔츠를 많이 입기도 하고 유독 흰색 티셔츠가 핏 좋은 제품을 구매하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베이직 라인을 기반으로 한 브랜드라길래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저는 핏 라인의 스몰 사이즈를 구매했어요. 이게 핏이랑 스탠다드, 릴렉스 라인 세 가지로 나오는데 저는 그중에서 가장 좀 타이트하게 맞는 핏 라인을 구매했고요. 이게 사십 수 원단 티셔츠인데 제가 찾아보니까 숫자가 커질수록 좀 더 얇은 티셔츠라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역시나 어깨 라인이 있는 제품이고요. 제가 팔이 이 위쪽부터 두꺼워지는데 딱 그 부분을 가려줄 수 있는 티셔츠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잘 한 것 같고 또 티셔츠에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이 이런 넥라인이거든요. 이 티셔츠를 보시면 이 목 부분이 살짝 몸통 부분보다 더 두꺼운 원단으로 제작되어 있어요. 이거는 목 라인도 살짝 두꺼워서 세탁 후에도 변형 없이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길이감도 너무 짧은 크롭 기장도 아니고 너무 긴 기장도 아니어서 바지에 살짝 넣어서 입기 좋을 티셔츠고요. 그리고 이런 화이트나 아이보리 계열이 잘 비치잖아요. 근데 이거는 사십 수 원단이라 적당하게 얇고 적당하게 비쳐서 편하게 입기 좋을 티셔츠 같아요. 제가 여기서 구매한 이유 중에 하나가 모델 컷들이 보면 전형적인 모델의 모습이 아니고 다양한 체형의 다양한 모습의 여성분들이 모델이더라고요. 다양성을 존중하는 브랜드고 그거를 좀 모토로 삼고 있는 브랜드 같아서 기본 티셔츠를 구매했는데 어, 핏도 너무 괜찮고요. 질도 좋아서 기본 티 여기서 하나 더 구매를 해야겠어요. 그리고 스컬프터에서 티셔츠 두 가지를 구매했는데요. 첫 번째로 빈티지한 디자인의 고양이 사진이 있는 이런 크롭 티셔츠를 하나 구매를 했어요. 요즘에 뉴트럴한 이미지가 유행이다 보니까 나오는 그래픽 티셔츠들도 다 이런 빈티지한 그래픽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그중에서도 스컬프터 그래픽이 가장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우선 이 고양이가 너무 귀여워서 살 수밖에 없었고 이 끝부분에 러플 디테일도 너무 귀여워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이거는 면 육십오 퍼센트에 폴리에스터 삼십오 퍼센트인데 폴리에스터 원단 자체가 물 세탁을 해도 변형이 없는 그런 원단이잖아요. 그래서 면 원단의 장점은 가져가면서 또 변형도 덜한 티셔츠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받아보니까 생각보다는 되게 두꺼운 티셔츠더라고요. 그래서 한여름에는 좀 덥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제품인데요. 이 목 부분이랑 팔 부분이랑 또 이 밑에 부분이 검정색으로 되어 있어서 좀 살짝 귀여운 느낌도 나면서 하나만 입어도 심심해 보이지 않는 그런 느낌이 드는 티셔츠고 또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스컬프터 이런 로고 패치도 있고 디테일이 좀 있는 티셔츠더라고요. 그래서 그래픽 때문에 심심해 보이지도 않고 그래서 잘 산 것 같고 이거는 one size로 나온 제품이고요. 생각보다 좀 두꺼워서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전체적인 이런 빈티지한 느낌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스컬프터에서 구매한 티셔츠고요. 딱 봐도 굉장히 빈티지한 그래픽이죠. 이거는 박스티고요. 저는 이거 스몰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 색상이 되게 오묘한 빛바랜 듯한 라일락 컬러여서 좀 더 이 빈티지한 그래픽이 사는 그런 티셔츠고 되게 보시면 그 스컬프터 로고 패치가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팔 부분에도 하나 있어요. 그래서 어, 신경을 되게 많이 세심하게 신경을 쓴 티셔츠다라는 게 느껴졌고 이게 두 번 정도 세탁한 상태인데 이 넥라인이 두꺼워서 그런지 변형도 없어 좋았고 간혹가다 잘못 사면은 이런 그래픽들이 좀 떨어져 나가거나 하는 티셔츠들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것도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 질 좋은 티셔츠고 뭐 상체가 컴플렉스이신 분들은 오히려 이렇게 박스티를 선택하는 게 단점도 가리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저도 팔 부분이 좀 컴플렉스여서 여름에는 이런 박스티도 많이 입어요. 팔 부분도 널널하고 전체적인 폼도 널널하기 때문에 배도 가려주고 팔도 가려주고 어깨 라인도 살짝 넓어 보이게 만들어줘서 박스티를 많이 입는데요. 이거는 디자인도 귀엽고 이런 그래픽 티셔츠 중에 진짜 한여름에는 못 입을 법한 그런 두꺼운 원단이 많은데 이것도 살짝 두께감 있기는 한데 그래도 너무 두꺼운 원단이 아니어서 좋았고요. 이것도 역시나 면 백 퍼센트 원단이에요. 이것도 너무 귀엽게 잘 입을 것 같아요. 이 그래픽도 너무 귀엽죠? 이 토끼가 되게 귀엽고 이 빨간색이랑 라일락 컬러의 조합이 좀 더 빈티지한 느낌도 살면서 색감 조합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앤아더스토리즈에서 구매한 회색 티셔츠인데요. 저는 어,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앤아더스토리즈에서 가장 저렴하고 질 좋은 제품이 뭐냐고 하면은 요 기본 티셔츠를 많이 말씀드리거든요. 이거는 한번 세탁한 상태인데 이 목 부분이 역시나 두꺼워서 변형 없는 그런 제품이고요. 여름에는 흰색 티셔츠도 손이 많이 가지만 이런 회색도 많이 가고 회색 자체가 되게 오묘한 컬러잖아요. 그래서 하나 있으면 활용도도 높고 좋더라고요. 옷장 구석에 있는 정말 안 입는 티셔츠를 가져와 봤는데요. 이걸 딱 들었을 때 이렇게 늘어지는 소재감이죠. 이런 옷 입었을 때 속옷 라인도 좀 더 부각시키고 몸의 단점을 부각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레이온이나 폴리가 같이 섞인 이런 늘어지는 소재의 티셔츠를 별로 안 좋아해요. 백이면 백 입었을 때 핏이 별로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늘 구매한 티셔츠 보면은 뭐 면이 들어가 있거나 면 백 퍼센트인 티셔츠가 많, 많아요. 그래서 요즘은 인터넷 쇼핑몰도 다 원단이 적혀있기 때문에 원단 적혀져 있는 걸 보고 구매하시거나 아니면 모델 컷을 봤을 때 좀 늘어져 보인다, 티셔츠가 좀 힘이 없이 이렇게 흐물흐물 찰랑찰랑해 보인다 그러면 핏 좋은 티셔츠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상체에 단점이 있으신 분들은 그런 티셔츠는 웬만하면 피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은 피하시고 면 원단이 들어가 있거나 면 원단 백 퍼센트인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좀 더 단점도 가리고 잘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핏도 예쁘고. 제가 또 최근에 애프터먼데이에서 되게 많은 구매를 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저는 애프터먼데이 티셔츠를 좋아해서 두 가지를 구매했는데 애프터먼데이가 좀 다양한 핏의 티셔츠가 많이 들어오고 색감이 우선 너무 오묘하고 예쁜 컬러들이 많아서 자주 구매하는데요. 첫 번째로 이 라일락 컬러인데 이거는 어깨 라인이 없는 그런 티셔츠예요. 그래서 저는 살짝 어깨 라인이 없다는 거에서 좀 걸렸지만 색감이 너무 예쁘고 이 뒤에도 이렇게 박음질이 되어 있어서 기본 티셔츠인데도 이런 또 디테일이 하나 있으면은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고요. 어깨 라인이 없어서 저한테 완전 베스트인 핏은 아니에요. 근데 색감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거 저는 차콜색 바지랑 잘 입고 있어요. 그리고 길이감도 살짝 크롭 기장이어서 바지에 따로 안 넣어서 입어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런 티셔츠는 바지랑 많이 입기 때문에 그런 길이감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길이감도 마음에 들었고 색감도 마음에 들어서 요즘에 잘 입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랑 같이 구매한 잘 익은 살구 색감이 떠오르는 이런 티셔츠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핏이고 이것도 살짝 짧은 기장이어서 바지랑 입기 너무 좋아 보여서 사봤고요. 두께감도 얇은데 색감이 있어서 그런지 비치는 느낌도 덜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뭐 기본 티셔츠들은 무채색 계열도 좋지만 이렇게 컬러감 있는 티셔츠를 구매하면은 기본 아이템이랑 매치했을 때 기본 아이템이지만 또 컬러감 있게 포인트 줄 수 있어서 좀 하나씩 구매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 티셔츠 고민하셨던 분들은 애프터먼데이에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전 여름에 특히 애프터먼데이에서 티셔츠를 좀 많이 구매하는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티셔츠 하울을 좀 해봤는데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